원작의 썬더볼츠는 멤버 구성이 다양한 여러 버전을 가지고 있지만 시작점은 제모 남장이 만들었습니다. 어벤져스의 공백을 노리자는 것이 그의 계획이었죠. 그래서 지금의 마블 상황과 엠씨유의 타임라인에 너무나 잘 맞는 기존의 영웅들 자리를 메우면서도 각자의 새로운 길을 찾는 영화가 나왔는데요. 때문에 각각의 캐릭터들은 기존 어벤져스 멤버와 상당 부분 매치되는 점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막강한 힘을 가졌지만 통제할 수 없는 위험을 가진 센트리는 헐크 또는 완다의 느낌을 주죠. 그의 폭주를 막는 옐레나는 헐크를 진정시키던 나타샤가 떠오르기도 하고, 스파이 역할을 하는 고스트는 나타샤 같기도 앤트맨 같기도 합니다. 짭틴 아메리카, 유에스 에이전트의 삐딱한 태도와 실용주의적인 면모는 아이언맨의 성격과 닮았고, 외적인 전투 스타일은 캡틴과 유사하죠. 든든한 풍채의 수염, 개그캐를 담당하는 레드가디언은 토르의 포지션이라고 느꼈습니다. 물론 모두 각자의 새로운 포지션이지 어벤져스를 그대로 대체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에게 익숙한 구성과 티키타카를 보여주면서 관객들이 원하던 재미를 준다고 생각했는데요.